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용재입니다. 오늘은 구리역 롯데캐슬 시그니처 분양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분양 일정을 보면 모집 공고 기준으로 봤을 때 최초 지금 8월 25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할 예정이었었는데 1차 연기를 9월 29일로 연기를 했었습니다. 또 2차 연기를 하면서 일정이 잡히질 않았는데 3차 일정에서는 10월 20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경기지방중소벤처기업청에 나온 자료를 보면 10월 4일자로 입주자 모집 공고가 10월 20일에 있고 기관 추천 대상자 발표가 10월 26일, 특별공급 청약일이 10월 31일에 있을 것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공급 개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구리시 인창동 289-29번지 1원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6층, 지상 42층으로 총 11개 동 1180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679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3, 4타입이 68세대, 59A 타입이 116세대로 가장 많이 들어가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82 타입이 104세대, 82B 타입이 101세대, 그 다음에 101 타입이 86세대 등 총 679세대가 일반 분양 되겠습니다. 모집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구리시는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은 1순위 가점제 청약이 불가하고 2주택 이상은 1순위 자격에서 제외가 되겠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은 구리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구리 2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이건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일반 공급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100%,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가점제 50%, 추첨제 50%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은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200만원, 구리 경기지역 같은 경우는 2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고 102제곱미터 이하에서는 300만원의 예치금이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는 청약통장이 24개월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하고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자녀 가구는 만 19세 미만의 자녀 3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기준 또는 자산기준을 충족하는 자, 다자녀 가구하고 신혼부부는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노부부 부양 같은 경우는 만 65세 이상 직계존속을 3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소득 기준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되고 1순위에 해당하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노부부양하고 생애 최초는 청약통장은 24개월 이상 경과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